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Makeshop의 출석 체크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 설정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출석 체크란 고객이 쇼핑몰에 로그인해서 출석 체크를 했을 때 출석일이 자동으로 집계되어 적립금 및 쿠폰이 자동으로 지급될 수 있게 하는 기능입니다. Makeshop에 로그인해 주신 뒤에 회원관리, 출석체크 서비스, 출석체크 기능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출석체크 시작일과 마감일을 설정해 주세요. 출석의 형태는 만약 최종 출석일이 지정한 날짜 이상일 경우 해당 회원에게 이벤트 상품을 증정하는 형태입니다. 연속 출석형은 설정한 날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출석한 회원에게 혜택을 주는 형태입니다. 이벤트 성공 조건을 설정해 주시고요. 저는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모두 연속으로 출석하신 분에게만 선물을 주겠습니다. 그러려면 연속 출석일이 삼십일 일 이상일 때 성공이 되겠죠? 저는 쇼핑몰 안에 있는 재고를 이용해서 이벤트에 성공할 시 이 물품을 배송해 드릴 거기 때문에 자동 지급은 사용 안 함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외에 쿠폰이나 적립금 등을 자동 지급할 수 있습니다. 성공 시 안내창을 띄우고 확인 버튼은 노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체크 방법을 설정하고 배너를 노출하신 다음 회원 전용으로 선택합니다. 만약 회원 그룹을 제한하시고 싶을 경우엔 먼저 회원 관리에서 그룹을 만드신 다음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출석 체크 적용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적용되었다는 팝업이 나오면 쇼핑몰로 들어간 다음 출석하기 배너와 팝업 창이 제대로 보이는지 확인 한번, 그리고 로그인 하신 다음 출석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여지는 화면은 댓글형 출석 체크 팝업 창입니다.
출석 체크는 한 번에 하나밖에 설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내용을 새로 고치시려면 수정이나 삭제 후에 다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출석 체크 기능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아래쪽에 확인 버튼 대신 수정, 초기화 버튼이 보여지시죠? 초기화 버튼을 누르시고 혹시라도 방금 출석 체크를 한 회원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엑셀을 다운받아줍니다. 확인 눌러 초기화를 진행하고 새로 출석 체크 기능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디자인은 관리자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출석 체크 디자인 설정에서 수정이 가능하고요. 출석 체크 리스트 관리와 미리 출석 체크 서비스를 원하는 날짜에 설정해 놓고 자동으로 실행시키는 예약 설정, 그리고 예약, 마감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메뉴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출석 체크 서비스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